와, 그리고 사다리가 생겼습니다. 계단을 누르니까 나오네요. 사다리. 오, 어떻게 쓰는 거지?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? 와, 색상도 다양하게 있습니다. 어떻게 내려가나 한번 볼게요. 사다리를 눌러서 내려가기, 올라가기, 미끄러져 내려가기가 있습니다. <laughs> 되게 조심조심 내려간다. 올라가기. 미끄러져 내려가기 뭔지 알 것 같아. 이렇게 슉 하고 한 번에 내려가는 거 아닐까요? 빠르게? 미끄러져 내려가기. 오, 맞아, 맞아. <laughs> 갑니다. 오, 오.